주님, 힘든 코로나십구 시기에도 항상 주님을 찬양하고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며 오직 주님 안에서 자유하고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친구들이 마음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말씀의 열매가 마음 가운데 심어지게 하여 주세요. 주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늘 베풀고 나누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경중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우리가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사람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아브라함에게서 태어난 이삭처럼 수태고지, 즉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에게 아기를 주셔서 태어난 사람이었어요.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낳을 수 없었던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과 아버지 사가랴에게는 세례 요한이 태어난 것이 너무나 놀라운 일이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태어난 세례 요한은 요단강이라는 곳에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쳤고 또 요단강의 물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회개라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께 죄를 짓지 말고 하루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하고 있었어요. 이 모습은 멋진 왕의 모습도 아니었고 멋진 사람의 모습도 아닌 아주 아주 초라하고 볼품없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존경했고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오랜 시간 동안 자신들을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구원해줄 구세주를 기다리던 유대인들, 이 사람들에게는 세례 요한이 혹시 진짜 구세주가 아닐까라고 생각했어요. 비록 세례 요한이 멋지고 비싼 옷을 입지는 않았지만 이 세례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성경에서 예언했던 엘리야라는 선지자의 모습과 닮아 있었고요. 그리고 강가에서 빈들에서 힘들게 하나님을 외치던 그런 모습들이 사람들의 존경심을 불러일으켰어요. 하지만 여러분, 세례 요한은 자신을 찾아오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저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저는 곧 여러분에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저는 신랑이 아니고 신랑의 친구예요. 주인공이 아닙니다. 저를 보지 마시고 저의 뒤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세요. 오직 그분만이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례 요한은 자신이 마음만 먹는다면 얼마든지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었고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세례 요한을 존경하고 있었고 선생님으로 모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잘 믿던 유대인들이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서 세례 요한에게 다섯 번이나 너가 정말 구세주가 아니란 소리야? 너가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가 아니야? 라고 다섯 번이나 물어봤을 때도 세례 요한은 다섯 번 모두 끊임없이 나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라고 확인시켜주고 대답해주고 또 하루빨리 회개하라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선포했어요. 자신은 오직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일 뿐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항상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또 그렇게 모든 사람들 앞에서 살아갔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이 그토록 외치던 회개를 사람들은 듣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보고 싶은 방식대로 세례 요한을 봤고 또 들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말하던 대로 준비하지 못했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회개하라고 외치고 예수님을 전하던 세례 요한을 예수님께서는 많이 칭찬하셨어요. 세례 요한의 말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상을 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오직 나, 예수님만을 전하기 때문이야. 우리가 반드시 죄에서 돌이켜야 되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는다는 것을 외치고 있는 세례 요한을 잘 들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나쁜 짓을 계속해서 일삼는 사람들은 절대로 세례 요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도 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대단했던 세례 요한도 실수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것은 세례 요한이 당시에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헤롯 안티파스라는 사람의 잘못을 이야기했다가 미움을 사서 감옥에 갇혀서 죽게 되었을 때 일어난 일이었어요. 그때 세례 요한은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어요. 아니, 예수님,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가 맞으십니까? 아니면 제가 다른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까? 왜 예수님, 당신은 헤롯을 물리쳐주지 않으시고 저를 감옥에서 꺼내주지 않으시고 왜 나쁜 사람들의 심판을 하루빨리 행하시지 않는 것입니까? 라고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하지만 이렇게 예수님께 의심을 품고 사람을 보낸 세례 요한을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사람들 앞에서 칭찬하세요. 이 세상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은 없다. 세례 요한보다 큰 선지자는 없어 라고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 예수님을 의심하고 질문했던 세례 요한을 왜 칭찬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세례 요한이 너무나 힘들고 지칠 때 예수님께 찾아가서 솔직한 마음을 말씀드렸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많은 사람들의 스승으로 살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왔던 세례 요한이었지만 정말로 자기 자신이 힘들 때, 자신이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그때 예수님께 찾아와서 질문했기 때문이에요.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이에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진실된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큰 문제 앞에서, 가장 힘든 일 앞에서 예수님께 찾아가는 이런 모습이 바로 세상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세상에서 가장 높은, 가장 대단한 선지자의 모습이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새벽교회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이렇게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께 찾아가는 연습을 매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을 때나 힘들 때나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 때나 못 살 때나 언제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찾아뵙고 예수님께 나의 문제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내가 힘든 것들, 내가 기뻐하는 것들을 모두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루하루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이 세상에 잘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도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통해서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교제하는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와, 저렇게 힘들 때 찾아갈 수 있는 예수님이 있다면 정말 좋겠다. 저게 바로 정말 행복한 인생이구나. 나도 나의 힘든 일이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예수님께 찾아가고 싶다라고 느끼도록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잘 행했던 사람도 이렇게 의심하고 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그런 힘든 상황 앞에서 예수님께 솔직하게 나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새벽교회 친구들 모두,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그리고 저도 힘들 때나 기쁠 때나 늘 예수님께 찾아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